그리운 어머니, 지금은 황혼역이고 피난민들이 끝도 없이 줄을 서 있습니다. 노인들, 아이들, 부상자들, 새로 태어난 아이를 안고 있는 산모들 모두 애처로운 광경이었습니다. 우리는 제때에 피난민들을 데리고 흥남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떠난 후 이십사 시간 안에 모든 미군과 유엔군이 그곳에서 철수했기 때문입니다. 오 년 동안 공산주의 지배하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이 모든 고통을 견디고 그들로부터 달아나려 했다면 공산주의 치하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거제도로 가라는 연락을 받지 못해 크리스마스 이브에 가엾은 피난민들과 함께 부산에 입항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수용시설도 없는 메러디스 빅토리호에 탄 만 사천 명의 피난민들 중 갑판에 있던 사람들은 운이 좋았습니다. 화물창에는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어서 신선한 공기는커녕 움직일 틈조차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치 정어리처럼 실려 있었습니다. 화장실도 물도 음식도 없었고 그곳은 사람이 아닌 화물의 보관을 위해 설치한 환풍기로 때때로 환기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갑판을 돌아다니면서 추위를 피하기 위해 서로 꼭 달라붙어 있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어머니들은 아기를, 아버지들은 아이를 안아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광경을 보고 감정이 복받쳐 올라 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만큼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적은 없습니다. 가는 곳마다 죽음과 파괴가 나를 철저히 에워싸고 있는 세계에서 완전한 절망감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그저 전쟁이 지겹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험으로 저의 인내심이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끝없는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 앞에서도 전혀 동요하지 않고 함께 고통을 감수하는 이들 한국인들의 놀라운 극기와 용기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이들이 감동스러울 뿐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한국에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러니.
이어서 화면이 좀 있습니다만 딴 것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걸로 끝내는데, 그 당시에 여기 합판에 탈 수 있는 인원이 이천 명밖에 안 됐습니다. 정원이. 근데 만 사천 명이 탔습니다. 왜? 그때 흥남부두에서 만 사천 명을 태우지 않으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존 로니라는 사람이 우리 가다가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뭐라 했나요? 다 죽어도 좋으니까 난 공산당한테는 죽을 수 없다. 다 꾸적꾸적 다 탄 거예요. 근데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흥남부두에서 출발해서 부산 앞바다까지 삼 일 만에 왔습니다. 부산 앞바다에 오니까 수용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제도로 갔습니다. 만 사천 명을 내려와야 되는데 몇 명이 됐습니까? 만 사천오백 명이 됐습니다. 삼 일 동안 오면서 다섯 명의 아이를 놓은 겁니다. 그때 미국 사람이 그 아이의 이름을 김치 원, 투, 쓰리, 포, 김치 파이브까지 만들었어요. 김치 파이브가 지금 살아서 거제에 살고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가서 만났어요. 동물병원을 하고 있는데, 아, 이분은 요번에 이제 미국에 이, 이 배가 지금 아직까지 있대요, 미국에. 그래서 사러 갔어요, 지금. 김치 투도 살아있어요. 서울에 있는데 내가 통화를 해서 만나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 나를 만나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 따라 다 틀리는 거예요. 원하는 사람이 있고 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결과는 이 사람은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긍정적인 자세로 세상을 살아가고, 이 사람은 그냥 캄캄해. 그냥 사람이 take notice, 호기심이 없어. Be active, 활기차지 않아. 자기 손해예요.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